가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일어나다. 이어적기예요. 알겠죠? 자, 그리고요. 지금은 일어나지? 지금은 일어나가 되는 거니까 현대풀이를 참고해서 이것도 두음 법칙이 일어난 거야, 안 일어난 거야? 두음 법칙이 X예요. 알겠지? 지금은 일어나다지 일어나다가 아니니까. 알겠죠? 학당의 가, 학당의 가. 스승님께, 자, 스승님께, 이건 높임의 조사죠? 스승님에게 라는 뜻이에요. 알겠지? 스승님에게 글 배우고, 자, 배우고, 자, 학당에서 노하든, 노하다는 것은 마치거든 이런 뜻이에요. 알겠죠? 학당에서 마치거든 이런 뜻이에요. 집의와 집에와 밥 먹기라고 했죠. 자, 중요한 거는요. 드디어 뭐가 나타났어요? 명사형 어미 기가 나타났습니다. 알겠죠? 중세 때는 거의 없었는데, 그러니까 니네 노골대 언어에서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될 것은 현대국어랑 사용하는 명사형 어미가 똑같아요. 알겠죠? 미음을 쓰거나 아니면 기를 쓴다는 겁니다. 물론 중세 때도 활발하게 나타났지만은 이 기는 근대 국어에서 활발하게 써요. 중세 때는 거의 쓰이지 않았어요. 그렇죠? 다시 한번 말하지만 니네 기출문제에서 만약 이게 중세 국어 때 쓰였다 그러면은 활발히 쓰였다면 틀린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근대 국어 때 활발하게 사용됩니다. 이거 명사형 어미거든요. 알겠죠? 여기서도 되게 활발해요. 밥 먹기 나왔죠? 뒤에 기가 엄청 사용되거든요. 자, 밥 먹기 맞고, 자, 맞고. 자, 여기서 문제 물어봅니다. 이거 되게 중요한 소재입니다. 알겠지? 맞고가, 자, 이거 현대풀이 하니까 뭔지 알아요? 마치고 이런 뜻이거든. 자, 중요한 거는요. 이게 15세기 때, 자, 맞기인데 이 맞고가 원래 기본형인데 뒤에 모음이 오면은요, 맞다예요. 알겠죠? 이게 원래 치읓 받침이에요. 알겠지? 치읓 받침인데 이게 표기가 어떻게 됐어요? 자, 됐어요? 이게 바로 뭐냐? 원래 받침이에요. 모음이 오면 치읓으로 돼요. 알겠죠? 자, 근데 얘는 표기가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뭘 할 수 있어요? 이거는 머릿속에 기억하세요. 왜냐? 옆에 모음이 표기된 건 안 나타났잖아. 알겠지? 그러니까 원래 이게 치읓 받침이에요. 알겠지? 중세 때 사마띠 할 때 그거하고 똑같다고. 알겠어요? 자, 그러니까요. 디귿이 아니라 시옷이 근대 때는 몇 종성이에요? 근대 몇 종성이에요? 기역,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옛니응이 아니라 그냥 이응, 디귿이 빠져요. 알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표기로서, 자, 그러면 이거는 7종성의 사례. 알겠죠?
이게 중요하다고요. 칠종성법의 사례가 바로 맞고 할 때 시옷 받침. 알겠죠? 칠종성법의 사례예요. 자, 밥 먹기를 마치고 또 학당에 가. 그러니까 집에 와서 밥 먹고 또 어디 가요? 학당에 또 가요. 알겠죠? 학당에서 마치거든. 집에 와서 밥 먹었지? 밥 먹고 또 갑니다. 알겠어요? 학당으로. 학당에 가. 서품 쓰기. 자, 기 보이니? 서품 쓰기. 기 보이죠? 서품 쓰기가, 자, 서품 쓰기가 결국은 글씨 쓰기거든요. 알겠죠? 기 보이죠? 글씨 쓰기 하고 글씨 쓰기 맞고 마치고라는 뜻이에요. 글씨 쓰기 마치고는 연구하기. 또 기 쓰였지? 니네 연구하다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연구하다가 아니에요. 알겠지? 뭐예요? 식구짓기란 뜻이에요. 알겠죠? 식구짓기하고 식구짓기하고 식구짓기 마치고 글읍기. 역시 기가 쓰였죠? 글을 읊기 하고 글읍기를 마치고 스승 알패셔 알패셔. 자, 이거 되게 독특한 표기입니다. 자, 보세요. 알, 피, 셔. 원래는 이 리을이 떨어져 나가야 돼요. 알겠죠? 알겠지? 원래는 리을 안 써야 되는데 봐봐. 알, 피, 셔라고 했을 때 봐봐. 받침도 있죠. 피라는 어미가 없죠. 알겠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는 원래 이렇게 되거든. 앞, 의셔 이렇게 돼요. 알겠지? 앞, 의셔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얘들아 이거 무슨 적기예요? 이게 무슨 적기예요? 자, 그럼 봐봐. 이거는 거듭적기가 되라고. 알겠죠? 그러니까 근대 때의 중요한 특징은 끊어적기의 과도적인 형태, 이어적기와 끊어적기의 중간 형태인 거듭적기가 나타나는데, 자, 봐봐. 이거는 분명히 피셔라고 했을 때 이거는 보통 해석하면 앞에서 이렇게 되거든. 그러니까 앞에서니까 이건 모음이에요. 알겠죠? 이게 모음이어야 돼요. 알겠어요? 모음 조사해야 돼요. 근데 이거는 피셔라고 했으니까 이건 자음이죠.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앞 더하기 의셔인데 이게 올라가면 알피셔 이렇게 적어야 되거든. 그치? 그러니까 알피셔 이렇게 적어야 되거든. 그래야지 끊어적기가 되겠지. 글을 이어적기가 되겠지? 아니면 알의셔 이렇게 적든지. 근데 알피셔 이렇게 적으면 받침도 적고 여기 받침 또 올라갔죠. 그 무슨 적기? 거듭적기예요. 알겠지? 선생님 별표 친 거는 꼭 나와요. 알겠어요? 거듭적기입니다. 알피셔. 글을 강독하노라. 강독하는 소리내어 읽는다는 뜻이에요. 강하노라. 소리내어 읽는다는 뜻입니다. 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하고 중약. 중약. 이제 중약이 되었죠? 중약된 다음 볼게요.
자, 계속 이어진대. 너 인칭 주어죠? 너 이리 한의 글을 배울 작이면, 중국의 글을 배울 것이면, 배울 적이면 이 내 마음으로, 너의 마음으로 배우는다. 자, 이 의문형입니다. 너의 마음으로 배우느냐? 네 마음으로 배우느냐? 의문형이죠? 적절히 사용했어요. 네 어버이 널로 하여 배우라 하나냐? 라고 했죠. 네 어버이가 널로 해서 너로 하여금 배우라 하느냐? 얘들아, 냐로 끝났죠? 자, 냐로 끝나는 경우는 무슨 의문문이에요? 눈에 봐봐. 가, 녀, 려 이런 거지만 이 냐도 마찬가지야. 알겠지? 냐도 무슨 의문문? 판정 의문문이거든. 알겠죠? 자, 판정 의문문의 어미예요. 근데 이거 적절할까요? 안 할까요? 이게 적절해요? 적절하지 않아요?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봐봐. 네 마음으로 배우는다? 그러니까 너의 마음이니까 네 마음으로 배우느냐? 아니면 네 어버이가 널로 하여 배우라느냐? 이때 주어가 너의 어버이, 알겠죠? 3인칭이 됐죠. 그래서 이거는 야가 맞다고, 알겠죠? 응. 이해돼요? 어. 자, 그러니까 네가 중국말을 배우는 이유가 네 의지냐 부모님의 의지냐 이걸 물어보는 거예요. 뭔지 아세요? 그 뒤에 냐는요, 네 어버이가 주어가 됐으니까. 알겠죠? 음. 옳하니, 옳거니 이런 뜻이에요. 옳거니 우리 어버이 날로 하여 배우라 하나이다. 그러니까 대답 나왔죠? 둘 중에 하나지? 네 마음이냐 부모님 의지냐 이런 얘기거든. 그러니까 대답은 내 마음보다는 우리 어버이가 나로 하여금 배우라 하였습니다. 이런 얘기야. 그치? 이거 사동이에요. 우리 어버이가 나로 하여금 배우라 하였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거 해석만 하면 돼요. 네 배운디 언머 오라뇨 이렇게 했는데, 자, 배환디 있죠. 이거 해석하면은 배운지 이렇게 돼요. 뭐 느껴지는 게 없어요? 배운지. 자, 그럼 봐봐. 이 D가 뭘로 바뀌었어요? G로 바뀌었지. 그치? 그러면 이거는 국외어마가 나타났어요? 안 나타났어요? 국외어마가 나타나지 않은 사례라는 얘기예요. 알겠죠? 됐지? 아직은 안 나타난 사례예요. 자, 엄마, 얼마나 이런 뜻입니다. 얼마나. 이거 의문사거든. 얼마나, 오라뇨, 오래인가 이런 뜻입니다. 너 배운 지 얼마나 오래되었니? 라는 건데, 자, 묘에 동그라미 치세요.
자, 설명 의문의 어인데, 자, 여기서는 적절하지 않아요. 알겠지? 자, 적절하지 않아요. 니은다 사용해야 됩니다. 이 문맥은 니은다 사용이 맞아요. 왠지 알겠지? 니잖아요. 알겠지? 2인칭 주어니까. 너가 배운 지 얼마나 오랜다 이렇게 해야지. 오란다 이렇게 돼야지. 알겠지? 니은다를 써야 됩니다. 이해되죠? 이것도 의문형 조사. 그러니까 이거는 의문형 어미 그 뭐야 혼동이에요. 설명 의문문은 맞아요. 알겠지? 설명 의문문은 맞는데 주어가 2인칭이니까 자꾸 이렇게 헷갈리는 거예요. 알겠죠? 자, 내 배환디, 내가 배운 지 반해 6개월이지? 반해니까 6개월이지? 반해 남짓하다 이런 뜻이에요. 반해 남짓. 그러니까 현대풀이는 오른쪽에 있어요. 남짓하다. 알리소뇨, 알리로소냐, 아디 못하로소냐라고 했는데 알겠느냐, 알지 못하겠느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지? 자, 너 이해되니 안 되니 이런 뜻입니다. 알겠니 모르겠니 이런 뜻이에요. 자, 니네 여기서 아디, 아디. 이 아디도 지금 알지로 해석되거든. 아니, 아디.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거랑 똑같아요. 나중에 D가 G로 바뀌거든. D가 G로 바뀌지? 구개음화가 나타나지 않은 사례예요. 자, 그러면 매일, 매일 한의 선비, 중국의 선비들과 한데서, 한데라는 것은 같은 장소예요. 같은 곳에서 글을 배우니 이런 전차로, 이런 이유로 저기 조금 아노라. 너 스승이 어떤 사람인고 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너의 스승님이 어떤 사람인고 라고 했죠? 이따 고 보세요. 고는 무슨 형어미예요? 아니, 무슨 형어미가 의문형이죠. 자, 고는 판정이야, 설명이야? 자, 이건 설명 의문문에 사용됩니다. 근데 여기서는 적절해요, 안 해요? 맞아요. 적절합니다. 왜 그런지 알아요? 주어가 뭐니? 너의 스승님이죠. 아니, 너가 주인공이 아니라 너의 스승님이, 너의 스승님이니까 3인칭이죠? 그치? 그러니까 얘는 너의 스승님이 어떤 의문사입니다. 어떤 사람이냐 설명하라는 얘기잖아. 안 그래요? 너의 스승님 3인칭이죠? 너의 스승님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하라는 거니까 이건 고가 맞아요. 이 한의 사람이다. 자, 일단은 한나 한 사람 스승이니까 스승님 어떤 사람이야? 중국 사람이에요. 그죠? 스승님은 중국 사람이고, 그 다음에 19쪽 볼게요. 나이 엄마나 하니요 라고 했죠. 나이 엄마나 하니요. 자, 이 묘죠? 역시 설명 의문문에 사용합니다.
여기는 나이가 얼마나 되었느냐 이런 뜻이잖아요. 이해돼요? 자, 그러니까 이것도 설명 의미인데 적절해요. 아니, 왜냐면 주어가 나이가잖아요. 알겠지? 주어는 나이가, 스승님의 나이죠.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맞고요. 35이라. 자, 35이라. 줄치고 별표 치세요. 이거는 35이다, 그지? 뭐 느껴지는 거 없어요? 35이다. 그러면 봐봐. 혈흔 더하기 다섯 더하기 이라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서술격 주어니까. 설흔 다섯 이라지요. 뭐 느껴지는 거 없어요? 여기 시옷 들어갔지요? 들어가면 돼, 안 돼? 원래는 안 되지? 아니? 그래서 35이라라는 것은요, 무슨 적기? 그러니까 원래가 이런 거니까 35이라 라고 돼야 되는 거니까 원래는 35이라라고 해야 돼요. 알겠죠? 거듭적인 거 알고 있죠? 이거 거듭적기 사례입니다. 자, 봐봐. 설훈 다섯 자, 때 시를 아닙니다. 주체 높임 선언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죠? 저 시는 자, 시옷을 원래 올리면 안 되는데 시옷 받침으로 적고 시옷을 올린 것 뿐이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35살입니다 라고 하는 건데 저거는 얘들아 주체 높임 선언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끊어적기의 과도기적 형태. 알겠지? 시옷을 받침으로 적고 또 올린 것에 불과한 거예요. 알겠죠? 자, 됐습니까? 요거를 니네 기출문제 보면 요거 주체 높임 선언 의미라고 우기면은 안 됩니다. 틀렸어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 즐겨 가르치느냐, 즐겨 가르치지 아니하느냐라고 했는데 즐겨 가르치냐, 즐겨 가르치지 아니하느냐라고 했으니까 이 d도 나중에 g로 바뀌지? 그지? 우리 스승님은 성격이 온화하여 가장 즐겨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즐겁게 가르친다는 얘기예요. 됐지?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자, 노걸대 연대인데 노걸대 연애는 주제가 중국어 학습 일과인데 전부 대화체예요. 알겠어요? 대화체로 내용이 전개되고 언해 부분은 한자를 달지 않고 한자를 사용하고 17세기 말의 국어 모습 보여줍니다. 표기상 특징, 방점 없어요. 확인 가능하죠? 한자 달지 않고 한자로만 표기돼요. 아까 얘기했지? 거듭적기가 나타나기도 하는데 니네 이거 조심해야 돼요. 근대 국어는 어떠한 표기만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중세 때는 이어적기만 나타나거든? 근대 때는요, 다시 한번 보지만 이어적기 플러스 거듭적기 뭐가 나와요? 그리고 얘들아 뭐도 나와요 여기?
끊어적기가 나타나지? 특이한 점은 요것도 나타나고 요것도 나타난다는 게 특징이라고요. 그래서 니네 선택지에서 거듭적기가 보편화됐다. 이런 건 거짓말이죠. 끊어적기가 보편화된 건 현대국어예요. 알겠어요? 그리고 쌤이 언급하지 않아도 이어적기 나타났죠? 안 그래요? 이어적기, 거듭적기, 끊어적기가 완전히 혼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과도기적 상황을 거쳐서 지금 끊어적기가 정착이 되는 거라고요. 알겠죠? 문화라는 것은 한 번에 바뀌진 않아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에 국외음화가 지켜진 사례도 있는데 이거는 그냥 알아두세요. 중세 때는 격이라고 표기되는데 이건 적이라고 표기됐거든. 알겠지? 근데 아직까지 완벽하진 않아요. 국외음화가 완벽하게 지켜지진 않았지만은요, 지켜진 것도 있다고요. 알겠어요? 국외음화가 나타난 사례도 있는데 이거는 격이 적이. 알겠지? 칠종성법. 모음조화가 잘 지켜지지 않았고, 그리고 반치음이라든지 옛니음 같은 거 쓰이지 않아요. 그 8번 별표쳐요. 어미, 옴, 음 대신 미음, 그리고 기가 활발하게 쓰인다. 우리가 명사형 어미가 자, 미음이 나타나고 기가 활발하게 사용된다는 거죠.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에게서라는 의미를 지니는 조사가 다양합니다. 알겠죠? 의손대, 손대, 끼. 그 다음에 시옷도 사용되고, 그 다음에 11번 별표쳐요. 2인칭 의문형 어미의 혼란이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2인칭에서 니은다를 써야 되는데 니은다를 대체로 잘 지키지? 니은다를 잘 지키지만 일부에서 안 지킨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그래서 혼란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됐어요. 자, 21쪽에 이거 학습활동입니다. 학습활동이에요. 16세기에 간행된 번역 노골대하고 노골대 언해를 비교해 봅시다 라고 했는데, 그러니까 16세기 노골대 언해는 본문에 나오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 봅시다. 또 어찌 니롬이 잘하느냐라고 했는데 여기서 닐옴이라고 나왔는데 닐오미. 자, 닐옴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여기는 봐봐. 닐 플러스 옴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발견돼야 돼요. 알겠지? 닐옴이니까 이 옴을 썼다는 거예요. 하지만 니랑, 자, 그러니까 명사형 어미가 옴, 음 대신 뭐가 사용됐다? 음이, 음이 사용됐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에 스승님께 듣잡고, 자, 듣잡고 했을 때 이 잡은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지? 알겠지? 근데 이걸 단어를 아예 바꿔서 배호고라고 했는데 이제 듣잡고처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러니까요, 객체 높임 선어말 어미가 사용되지 않았으니까 그렇다고 듣고라고 할 수 없겠지? 그래서 배우고 이렇게 단어를 바꾼 거예요. 자, 니 어버지라고 했는데 어버지, 어버이가 어버지 이렇게 썼지. 그럼 지금은 어버이가 됐으니까 지난 시간에 배웠죠? 반치음은 흔적도 없이 탈락한다고. 알겠어요? 반치음이 소멸, 탈락했어요. 35이라는데 35이라니까 이거는 거듭적기가 나타났어요. 알겠지? 그러니까요, 이 시라 할 때 시는 시옷이 올라간 형태예요. 그러니까 받침 시옷이 올라간 형태니까 선어말 어미 시가 아니지? 원래는 이라 할 때 이라고. 알겠어요? 그러니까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방점이 있어 없어요?
방점이 있는데 여기는 방점이 없어요. 그런 차이 있습니다. 16세기 때는 번역 노골대에는 방점이 있죠. 근데 노골대 언해는 그거 왜 노골대 연대로 나와있지? 노골대 언해예요. 알겠죠? 노골대 언해는 35이라 이거 방점이 없습니다. 알겠지? 응. 자, 됐어요? 마음의 형태 변화는 니네가 보면 되겠고요. 자, 됐어요? 자, 좀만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로 국어의 역사는 끝이에요. 알겠죠? 뒤에 이거 학습활동 여기까지 안 들어가더라고. 알겠어요? 안 들어가지만 이것도 다 선생님 반영해서 수업했어요. 자, 됐어요? 뒷부분은 안 들어가요. 안 봐도 됩니다. 응. 자.